안녕하세요. 히어링힐러 김노은 원장입니다. 너무 오랜만에 인사드리죠? 그동안 정말 감사하게도 많은 고객님들께서 방문해 주셔서 참 바쁜 시간을 보냈습니다. 오래 기다리신 만큼 오늘은 시그니아 보청기의 가장 핫한 신제품 퓨어 차지앤고 BCT IX 보청기의 실사용 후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아버님의 청력검사 결과를 설명드릴 텐데요. 난청 발생 시기는 약 7년 전으로 2019년부터 타사 보청기를 착용하셨다고 합니다. 그 외에 특별한 질병이나 이명은 없습니다. 현재 주로 농사일을 하고 계시며 TV 보실 때 음량이 너무 커지고 경로당에서 대화를 나누실 때 많은 불편함을 느끼셔서 센터로 방문하셨다고 합니다. 아버님의 순음 청력 검사 결과입니다. PTA 3분법으로 했을 때 오른쪽 68, 왼쪽 65 dB HL로 중도 경사형 감각신경성 난청입니다. 보청기 착용 후 결과를 예측해 볼 수 있는 WRS 검사 결과 오른쪽은 65%, 왼쪽은 60%의 결과로 나타났습니다. 착용 후에도 어음인지도가 좋아지기까지 꾸준한 청능 훈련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아버님은 이전에 경로당에 출장을 오신 분께 보청기를 맞추셨다가 불편함이 있을 때 제대로 관리받기가 어려워서 착용을 잘 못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엔 이렇게 가까이에서 직접 관리받으실 수 있는 센터로 선택하셨고 보청기도 최신형으로 하길 원하셨습니다. 아버님의 청력과 여러 환경을 고려하여 퓨어 차지앤고 BCT 3IX 보청기를 추천드렸습니다. 사실 그동안 출시되었던 보청기는 블루투스 기능이 있지만 연결성이 많이 불안정했는데요. 이번에 출시된 신제품은 핸드폰 기종에 상관없이 안정적인 연결이 가능하고 완충 후 사용시간도 54시간으로 업계 최고 수준입니다. 이전에 사용하시던 것보다 아주 잘 들린다고 참 좋아하셨는데요. 아버님의 생생한 인터뷰 들어보시죠.
그 전에 썼던 거는 어떻게 주문해서 썼냐면은 떠돌이 돌아다닌 사람들한테 싸게 해준다 그래서 싸다 그래서 저렴하게 해서 하기로 했는데, 그거를 쓰다 보니까 고장나고 또 그래 청소도 그렇고 고장나면은 택배로 붙여라. 뭐 또 택배로 붙인다. 뭐 주소가 몇 번이냐 이게 골치 아프고 청소가 잘 됐는지 못 됐는지 그것도 모르겠고, 제일 좋은 점은 그런 게 여기 와서 하고 가까운 데서 이렇게 청소도 다 하고 물어볼 거 물어보고 고장은 없었지만 고장난 거 물어보고 그게 제일 좋고, 그러니까 어쨌든 가까운 데서고 독일 보청기가 참 좋습니다. 잘 들리고 TV 볼 때는 이 보청기를 안 끼면은 소리가 엄청 안 들려서 TV에 제일 크게 해서 들어야 되는 거고, 그래 보청기를 끼게 되면은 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아주 밑에까지 약하게 쫙 내려야 되고 그렇게 돼요. 그래서 TV도 잘 들려요. 하면은 안 끼고 들면은 조금 내가 귀가 듣기는 듣는데 안 끼고 들으면은 아주 동네 사람 시끄럽게 크게 해놓고 들어야 되고, 보청기를 끼면은 그 소리가 엄청 커서 아주 내려가지고 약하게 한 3이나 4나 이렇게 막 10까지 11까지 올렸다가 3으로 내려가요. 2로 내려가고. 그래서 여간 잘 들리고.
아버님께서 보청기를 하신 지 벌써 4개월이 되었는데요. 지금까지 꾸준히 방문하셔서 정기 관리를 받고 계십니다. 보청기는 어떤 보청기를 구매하시느냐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어떤 센터에서 관리 받으시는지가 더 중요합니다. 저희 시그니아 독일보청기 오산센터에서는 보청기를 착용하시고 초기 한 달 동안 보청기에 편안하게 적응하시도록 집중 관리 프로그램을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 후에도 불편함 없이 잘 사용하시도록 정기적으로 관리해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댁에서도 활용하실 수 있는 청능 훈련 프로그램을 통해 어음인지도가 향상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난청 때문에 불편하시다면 센터로 편하게 방문하셔서 다양한 보청기를 직접 체험해 보시고 세상을 듣는 즐거움을 느껴보세요.